자, 오카리나 운지법을 어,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자, 왼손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 손입니다. 오른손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입니다. 자, 솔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솔. 자, 뒤에 오른손 일 번 손을 막고 왼손으로 모든 구멍을 다 막아보세요. 자, 이게 솔입니다. 솔. 자, 라는 사 번 손을 열어줍니다. 자, 솔 상태에서 자, 사 번 손을 열어줍니다. 라. 자, 다음 일 번, 이 번, 오 번 손을 눌러줍니다. C예요, C. 그 다음에 도. 자, 도는 오 번 손, 왼손 뒤에 일 번, 오른손 일 번 손 이렇게 눌러줍니다. 자, 솔부터 도까지, 도까지입니다. 솔라시도입니다. 솔라시도. 자, 솔, 솔부터 밑으로 내려와 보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도레미파솔라시도를 해보겠습니다.